이게 뭐예요? 뭐요? 17개 광역위원장이잖아. 17개. 시도당 위원장? 그 시도당 위원장이지? 그러면 제일 앞에부터 자기 직분을 이야기해. 나는 어느 광역시 담당, 그걸 자기 입으로 시인하란 말이야. 대전시가 아니라 총괄 전체 대장이잖아. 나는 대장입니다. 그렇게. 그렇지. <laughs> 그 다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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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경기 5지역 총괄팀장입니다.
또,
경기 6지역 총괄팀장입니다.
또,
인천지역 총괄팀장입니다.
또,
대구광역시 시당위원장입니다.
또,
경북 도당위원장입니다.
또,
전남 도당위원장입니다.
또, 또,
부산시당위원장입니다.
울산시당위원장입니다.
또,
전북 도당위원장입니다.
또,
경기 4지부 총괄위원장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강원 총괄팀장입니다.
그러면 숫자 김종대 목사 다 맞아요? 그래서 시도당 위원장은 다 왔냐고. 100% 다 왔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앞에 있는 눈들을 잘 봐. 썩은 눈인지 동태 눈인지 잘 봐요. 이 사람들의 눈을 봐서 이 시대적 사명을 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아니 또 편들어 주려고 난리야. 또 편들어 주려고. 편들어 주려고. 확실해요? 진짜요? 그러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이제 나하고 이 얘기를 해야 돼. 자, 내가 이 시도 이 위원장들에게 이것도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야 돼. 우리가 그동안에 시도 17개 광역도시에 우리가 자유통일당이 다 구축이 됐어요. 근데 오늘부로 마지막 제주도가 완성이 됐어. 박수도. 그러면 이거는 대한민국 정당 역사상 세 번째야. 첫째, 더불어민주당이 17개 다 있어. 그 다음에 국민의힘 정당이 17개 다 있어. 정의당도 다 없어요. 우리가 이번에 세 번째 완성한 거야. 세 번째 완성한 거야. 세 번째 완성한 거야. 할렐루야. 이거 내가